예, 지금 정비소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부품을 교체해야 돼서 주문을 해놨었어요. 뭐 빠르면 10일 안에도 온다 그랬는데 어쨌든 부속이 늦게 도착한 관계로 이제서야 출발을 합니다. 가봅시다.
형도 갈래?
나 이거 하고 얼라이도 봐야 돼요. 시간이 모자라.
형 얼굴 보려고 기다린 거예요.
아, 너무 오랜만에 오는 거 아니야?
내 거 작업도 끝났어.
작업 끝나야 오는구나.
어?
더가 더, 더, 더. 됐어.
아, 빨간색 오랜만에 보네요.
됐어.
오일 없음. 오일이 지금 없음. 뭐가.
장난감 갖다 놓고, 아!
아, 일본 차는 진짜 안 봐요.
내가 올린 거 봤어요?
뭐요?
아침에 올렸는데, 나? 유튜브?
오늘 아침 꿈 못 봤죠.
아, 관심이 없나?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다는 얘기네.
아니요. 저 눌렀어요.
에이, 나 구독자 수가 별로 없어서 다 나와.
네. 아, 있어요. 그때 보라 그래서 제가 봤잖아요. 근데 아이디가 뭐였죠?
철사가 걸려있냐. 그게 원래 철사로 감아져 있는 거예요?
네.
하, 진짜, 진짜 없어 보인다.
일단 새롭죠? 좀만 늦었으면 되는데.
에?
좀만 더 늦게 갈걸.
왜요?
아쉽네요.
왜요?
오무기가 나갈 뻔했네요.
에?
응? 좀만 더 늦었으면 스티어링 기어 갈았어야 되는데.
오무기어를 갈았어야 된다고요?
보이시죠?
어떤 거요?
녹 쓰는 거.
예. 네. 잠깐만, 이거 후레쉬가 필요하네. <gasps> 녹이에요?
모르겠어요.
아, 씨. 이게 이래 소리 나는 거예요? 녹 때문에?
아니, 이게 나갔다니까. 나갔다니까, 이게. 나갔잖아, 이게.
어떻게 되면 나간 거고 어떻게 되면 안 나가는 건지 모르잖아요.
아니, 처음에 내가 흔들어 봤어요.
네.
유격 있다 그랬잖아.
네.
여기 빼보면 여기가 볼이 들어있다니까, 이게.
아, 그 안에.
내가 좀 이따 빼서 보여줄게.
아하. 역시 전문가님이 설명을 해주신답니다. 원래 저기 뭐야, 자동차 유튜버들 보면은 전문가들 나와서 막 설명하면서 하잖아요. 있어 보이게.
아, 설명을 안 해요. 설명은 생략한다.
아,
<laughs>
와, 녹이 뚝뚝 떨어지네. 아, 이래서 일본 썩차라 그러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예.
반정 나올 뻔했어.
아, 하우스. <laughs> 지금 하우스 쳤어요, 하우스.
반정 나올 뻔했어.
예. 아, 완전 녹슬었네.
Hello, hello. 유튜버님 오셨어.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아, 촬영해드려.
아, 얼굴 나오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감독관. 나 얼굴 나오는 거 좋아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얼굴 나오는 거 좋아하신답니다.
가봤어. 밥 먹고 해줄게.
예.
이런 거 원래 잘 안 해준다고 내가.
자, 와, 아주 그냥 아슬아슬하게 잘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새 부품들. 아, 이게 원래 순정이 철사로 들어있구나. 참, 이 철사 꼬아가지고 하는 갑이. 아이고, 이거랑 이거. 와, 이씨.
아, 씨발 어제 작업하지 말고 오늘 작업할 걸 그랬네.
왜요?
어제는 바빠가지고 우리 꽉 찼었거든.
아, 화면을 크게 보려고요.
이거 하나 먹고 해, 그냥.
네, 빵빠레를 먹고 하겠습니다. 빵빠레, 빵빠레.
바나나 맛도 괜찮네.
아, 칫솔질.
아, 이런 거 안 해주는데, 원래. 이제 안 해.
빨간 맛. 근데 여자들이 빨간색을 무지하게 좋아해. 이걸 엄청 좋아하더라고. 예쁘다고. 근데 아무것도 없어. 미장지를 다 털었거든. 아무것도 없어. 안 보여? 이게 1,000만 원짜리 마구라. 이거 1,000만 원짜리인가요, 이게? 마구라? 1,000만 원짜리 마구라? 아닌데? 맞아요. 맞아. 마구라도 970만 원.
970만.
970만 원, 1,000만 원이나.
장착비 빼고.
장착비 빼고.
970만 원.
밖에 세워놨을 때 뜯어야 되는데.
다들 뭐 이 정도 하나씩은 끼고 다니잖아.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쇼크도 그거 하지 않았어요? 1,000만 원짜리?
원래?
쇼크.
네.
아, 그건 안 했어요? 올린지 거? 아니, 마구라 탐난다.
소리 괜찮던데. 얼마 전에 이렇게 키를 긁어 먹었어. 보이죠, 보이죠? 초점이 안 나네. 여기는 또 이렇게 여기까지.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급하게 나를 받으려는 차를 피하던 상황이라 긁어 먹어버렸습니다. 우와, 차이 봐라. 그냥 썩었네. 얘 그냥 썩었네요. 아니면 원래 색깔이 이렇게 변하는 건가요, 금방?
썩은 거야.
썩은 걸. 와, 영롱하구만. 근데 왼쪽만 이렇게 썩을 수가 있어요?
여기가 터졌었잖아.
고무가?
어. 고무 빼놨잖아.
응. 이게 터진 거라고요?
어.
터진 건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
아, 터진 건 터진 거지. 뭘 구분을 어떻게 해. 터진 거잖아, 그거.
아니,
아, 여기 있잖아.
터졌다 그러면 막 빵 터져야 터진 거 아닌가? 아? 어라? 아, 이거, 아, 그래, 이게 터졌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건 줄 알았죠? <laughs> 아, 비교하니까 바로 나오네. 주댕이가 터졌구나. 이게, 잘 찍어야지. 이게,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 거지. 근데 터진 거지, 이게. 원래는 입구가 이렇게 작아야 되고. 이렇게 젖꼭지처럼 이렇게 딱 있어야 되는데, 얘는 젖꼭지가 없는 거지. 새 거와 헌 거의 차이. 새 거, 새 거. 길게 뽑아놨네.
갑자기 터지는 거 찍었어야지.
그러니까 길게 뽑아놨더라고. 들었어.
아, 누가 뿔이 뭐냐고 물어봐.
재무경이.
가르쳐주지 마. 이것도 뿔이야.
볼. 볼. 어우야, 비닐 포장지도 이 일본어가 써있구나. 네. 정품이라는 증거죠. 이 섬세하게 길이까지 맞춰주는.
아, 이 썩은 놈들. 썩은 놈들. 역시 식사를 하고 오셔가지고 그런가 힘이 좋네. 반대로 갈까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오늘 원래 주연 배우가 와줬어야 됐는데 안 와가지고.
주연 배우가 누군데?
재무경이요.
뭐 주연이야?
형이 있어야 좀 재밌거든요.
아니, 그 저기잖아. 주연 배우가 아니라
네.
엑스트라 엑스트라.
또 복수열전 들어오겠네 이쪽으로.
들어와래. 방장 반환 소송 걸 거야.
말 안 들으면 다 강퇴시킨다는데.
아, 방장 반환 소송 내가.
드디어 드디어. 아, 멋있다. V12 바이터보.
죽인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카톡 줄게.
와, 나 돈 계산 안 했다. 튀자.
켜도 돼.
<laughs>
빨리 가!
얼굴 나와도 되는 거죠?
빨리 와!
네. 아, 이제 정비소에서 정비는 끝 마쳤고요. 이제 볼을 갈았기 때문에 alignment를 보러 가야 돼요. 22km. 오늘 토요일이라 빨리 가야 돼요. 이따 봅시다.